오늘의 테마, 태양의 도약, 2월의 문을 여는 황금 열쇠. 오늘은 로또 1210회차, 2월 1일 일요일자, AI가 모든 데이터와 운세 흐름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쥐띠, 2월 1일 쥐띠 여러분의 운세는 거대한 황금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태양의 전기를 받아온 대지를 본인의 금빛으로 물들이는 지배자의 날입니다. 금전운, 2월의 시작과 동시에 금전운의 물꼬가 터집니다. 4번과 8번 번호가 오늘 본인의 피라미드를 지탱하는 주춧돌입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던진 승부수가 드디어 수익이라는 결실로 돌아오며 특히 고가 자산이나 권리 수익에서 큰 이득을 보게 됩니다. 건강은 태양의 기운을 받아 활력이 넘칩니다. 하지만 머리 쪽으로 기운이 쏠려 두통이 올 수 있으니 찬물로 세안을 자주 하고 머리를 시원하게 유지하십시오. 붉은색 계열의 음식이 재물운을 돕습니다. 재물은 명예가 곧 재물입니다. 본인의 직위가 상승하거나 유명세를 타면서 자연스럽게 몸값이 폭등하는 형국입니다. 문서상의 이득이 매우 강력하니 계약 체결의 최적의 날입니다. 인간관계, 만인이 본인을 우러러보며 지도를 요청합니다. 오늘은 베푸는 자리에 서십시오. 본인의 조언 한마디가 타인을 부자로 만들고 그 공덕이 본인에게 더 큰 부로 돌아옵니다. 조심할 점은 너무 높은 곳에 있으면 발밑을 보기 어렵습니다. 사소한 지출이나 아랫사람의 불만을 세심히 살피지 않으면 공든 탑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4번, 8번, 13번, 21번, 29번, 35번, 보너스 2번. 소띠, 소띠 여러분에게 2월 1일은 심해에 잠겨있던 전설의 보물선을 황금고래의 힘으로 끌어올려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대부를 손에 넣는 인양의 날입니다. 금전은 숨겨진 돈이 본인에게 옵니다. 잊고 있던 보험금, 돌려받지 못한 채권, 혹은 증여와 관련된 자금이 본인의 통장으로 꽂힙니다. 6번과 10번 번호가 본인의 보물선을 끌어올리는 황금 사슬의 숫자입니다. 예상치 못한 목돈을 만질 운세입니다. 건강은 신장과 하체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물의 기운이 강한 날이므로 몸이 붓지 않도록 짠 음식을 피하고 반신욕을 통해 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은 부동산, 특히 수변 구역이나 지하 자원과 관련된 투자에서 큰 재미를 봅니다. 묵혀두었던 땅이나 건물이 재개발 소식 등으로 가치가 급상승할 운세입니다. 인간관계, 깊은 속내를 공유하는 진실한 조력자가 나타납니다. 겉만 번드르르한 사람보다 투박해도 실속 있는 사람과 손을 잡으십시오. 그가 보물선의 위치를 알려줄 귀인입니다. 조심할 점은 물 위로 올라온 보물은 산화되기 쉽습니다. 갑자기 생긴 큰돈을 관리할 능력이 부족하면 금방 사라지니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십시오. 추천번호 6번, 10번, 16번, 22번, 31번, 43번, 보너스 1번.
호랑이띠. 호랑이띠 여러분은 황금 콜로세움의 주인이 되어 모든 도전자를 제압하고 승리의 금화를 온몸에 뿌리는 절대 강자의 날을 맞이합니다. 금전은 경쟁에서 이겨야 돈이 들어옵니다. 오늘은 가만히 있기보다 적극적으로 영업하고 제안하십시오. 1번과 11번 번호가 본인의 검수를 완성하는 필승의 숫자입니다. 인센티브나 수수료 수익이 평소에 몇 배에 달할 것입니다. 건강은 근육과 뼈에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격렬한 활동 후에 단백질을 보충하고 충분한 마사지를 통해 몸의 긴장을 풀어주십시오. 붉은 고기 종류가 에너지를 보충해줍니다. 재물은 단기 투자나 공격적인 베팅에서 큰 성과를 거둡니다. 남들이 주춤할 때 과감히 들어가는 본인의 배짱이 억대 수익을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인간관계, 강력한 카리스마의 주변 사람들이 압도됩니다. 경쟁자조차 본인을 존경하게 되는 날입니다. 이 기세를 몰아 새로운 조직을 구성하거나 리더십을 발휘하기에 좋습니다. 조심할 점은 승리에 취해 적을 만들지 마십시오. 패배자에게도 관용을 베풀어야 나중에 뒤통수를 맞는 일을 방지하고 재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1번, 11번, 18번, 24번, 33번, 40번, 보너스 7번. 토끼띠. 토끼띠 여러분에게 오늘은 천상의 황금 구름 위에서 지상을 내려다보며 본인이 원하는 곳에 금화비를 내리게 하는 신비로운 권능의 날입니다. 금전은 횡재수가 하늘을 찌릅니다. 3번과 9번 번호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금빛 빗줄기의 좌표입니다. 복권 당첨, 경품 응모, 혹은 뜻밖의 상속 소식 등 노력 이상의 대가가 쏟아지는 날입니다. 지갑을 활짝 열어두십시오. 건강은 호흡기와 폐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가벼운 기분을 유지하려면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숲이나 공원을 산책하십시오. 재물은 온라인 사업, 플랫폼 투자, 혹은 무형의 가치를 지닌 디지털 자산에서 큰 수익이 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산이 불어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인간관계, 주변에 본인을 도우려는 인덕이 넘쳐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조건 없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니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인맥을 다지십시오. 조심할 점은 구름 위에만 있으면 현실 감각을 잃기 쉽습니다. 들어온 돈의 일부는 반드시 실물 자산으로 바꿔두어 지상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추천번호 3번, 9번, 14번, 27번, 34번, 42번, 보너스 5번. 용띠. 용띠 여러분은 이글거리는 황금 화산의 폭발과 함께 대지를 순금으로 덮어버리는 강력한 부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창조의 주인공입니다. 금전은 파괴적인 수익이 발생합니다. 기존의 낡은 체제를 무너뜨리고 본인만의 새로운 수익 모델을 구축하여 시장을 독점하게 됩니다. 2번과 12번 번호가 본인의 화산을 터뜨리는 도화선입니다. 사업가라면 대박이 터지는 날입니다. 건강은 몸의 열기를 다스리십시오. 혈압이 오르거나 화병이 생길 수 있으니 차가운 성질의 채소나 과일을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셔 몸의 평형을 유지하십시오. 재물은 에너지, 건설, 신제품 개발 등 무언가를 분출하고 짓는 분야에서 큰돈이 들어옵니다.
본인의 아이디어가 곧 현금이 되어 쏟아지는 기적을 경험할 것입니다. 인간관계, 본인의 열정에 감동한 추종자들이 구름처럼 모여듭니다. 강력한 팬덤이 형성되어 본인이 무엇을 하든 지지해주는 든든한 배경이 되어줄 운세입니다. 조심할 점은 화산 폭발은 주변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성공 과정에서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는지 살피고 이익을 나누는 미덕이 필요합니다. 추천번호 2번, 12번, 17번, 25번, 36번, 45번, 보너스 8번. 뱀띠. 뱀띠 여러분은 화려한 비단 갑옷을 입고 보석 박힌 검을 휘두르며 앞을 가로막는 모든 빈곤의 그림자를 자르고 황금의 길을 여는 무사입니다. 금전은 결단력이 돈입니다. 우유부단하게 미뤄왔던 투자가 있다면 오늘 과감히 정리하거나 새로 진입하십시오. 본인의 칼날 같은 직관이 5번과 15번 번호를 만나 거대한 금맥을 자를 것입니다. 자산의 재구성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건강은 하체의 힘과 균형 감각이 중요합니다. 무사처럼 든든한 다리로 버티고 서야 큰 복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스쿼트나 등산을 통해 하체 기운을 보강하십시오. 재물은 경쟁 구도에서 승리하여 쟁취하는 재물입니다. 경매 낙찰, 입찰 성공, 혹은 성과급 쟁취 등 쟁쟁한 상대들을 제치고 본인이 독식하는 운세입니다. 실력으로 승부하십시오. 인간관계, 본인의 카리스마에 압도된 경쟁자들이 협력을 제안해 옵니다. 강한 자에게는 강하게, 약한 자에게는 관대하게 대하는 무사의 도를 지키면 인덕까지 쌓입니다. 조심할 점은 칼날은 양날입니다. 남을 해치는 마음으로 부를 탐하면 본인도 다칠 수 있으니 정의로운 방법으로 부를 쌓는 데 집중하십시오. 추천번호 5번, 15번, 19번, 28번, 37번, 41번, 보너스 6번. 말띠. 말띠 여러분은 황금 편자를 박은 천마가 되어 지평선을 넘어 보이지 않던 금전의 신대륙을 발견하고 깃발을 꽂는 영토 확장의 날을 맞이합니다. 금전은 이동할수록 돈이 붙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기보다 현장을 방문하거나 새로운 시장을 조사할 때 대박 아이템을 발견합니다. 7번과 20번 번호가 본인이 달려갈 대지의 이정표입니다. 장거리 거래나 해외 투자에 큰 행운이 있습니다. 건강은 심폐 기능과 지구력이 부를 지탱하는 힘입니다. 지치지 않는 기동력이 있어야 남보다 먼저 금맥에 도달합니다. 달리기나 빠른 걷기로 몸의 엔진을 예열하십시오. 재물은 유통, 무역, 혹은 정보 서비스업에서 폭발적인 수익이 발생합니다. 본인의 활동 반경이 넓어지는 만큼 통장 잔고의 단위도 한 단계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 낯선 지역에서 만난 인연이 본인의 인생을 바꿀 금전적 힌트를 줍니다. 오늘은 처음 보는 사람일지라도 예의를 다해 대하십시오. 그가 황금 대륙의 가이드입니다. 조심할 점은 너무 빨리 달리다 보니 소중한 가족을 뒤에 두고 올 수 있습니다. 성공의 소식을 가장 먼저 가족과 공유하며 유대감을 잃지 마십시오. 추천번호 7번, 20번, 23번, 30번, 32번, 44번, 보너스 9번.
양띠. 양띠 여러분에게 오늘은 초원의 평범한 바위들이 무지개 빛을 받아 순금 덩어리로 변하며 본인의 안뜰에 황금산을 이루는 정적인 연금술의 날입니다. 금전은 1월의 노력이 2월 1일 드디어 완성됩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도 이벤트 당첨, 복권, 혹은 생각지도 못한 상여금이 들어와 통장이 두둑해집니다. 4번과 11번 번호가 본인의 정원에 내린 황금의 숫자입니다. 횡재의 기운이 강력합니다. 건강은 심리적 평온이 건강의 척도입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면 재물 기운이 몸에 더 오래 머뭅니다. 허브차를 마셔 기운을 정화하십시오. 재물은 부동산 공시지가 상승이나 가업의 번창으로 인해 가만히 있어도 자산 가치가 몇 배로 상승합니다. 오래된 문서를 정리하다 숨겨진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관계, 본인의 온화함이 까다로운 사람들도 조력자로 바꿉니다. 적이었던 사람이 사과의 의미로 건네는 투자 소스가 본인을 돈방석에 앉힐 것입니다. 조심할 점은 황금산이 생겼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시기하는 무리가 생길 수 있으니 조용히 실속을 차리고 주변에 작은 베풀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번호 4번, 11번, 16번, 26번, 38번, 45번, 보너스 13번. 원숭이띠. 원숭이띠 여러분은 지혜의 신이 하사한 황금 나침반을 들고 미지의 숲에서 전설의 금광을 정확히 찾아내는 영리한 탐험가의 날을 보냅니다. 금전은 정보력이 돈입니다. 남들이 모르는 고급 정보를 가장 먼저 입수하여 투자에 성공하게 됩니다. 1번과 9번 번호가 오늘 본인의 나침반 바늘이 가리키는 부의 좌표입니다. 직관과 데이터를 조합하여 승부수를 던지십시오. 건강은 시력과 신경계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정보를 읽어내는 눈이 맑아야 재운도 잡습니다. 눈 마사지를 자주 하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 피로를 관리하십시오. 재물은 IT 기술, 신제품 런칭, 혹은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큰 상금을 거머쥐게 됩니다. 본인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거액의 자산으로 변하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 본인의 재치 있는 한마디가 거물급 인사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교 모임에서 주인공이 되어 인맥을 확장하고 그 안에서 실질적인 사업 파트너를 만나게 됩니다. 조심할 점은 나침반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가짜 뉴스나 유언비어에 휘둘리지 않도록 팩트체크를 철저히 해야 본인의 금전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1번, 9번, 18번, 27번, 39번, 43번, 보너스 12번. 닭띠. 닭띠 여러분은 새벽을 깨우는 황금종이 되어 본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닫혀있던 금고 문이 열리고 부의 대문이 활짝 열리는 선포의 날을 맞이합니다.
금전은 권위와 명예가 곧 현금입니다. 본인의 전문성이 최고의 자산 가치로 인정받아 몸값이 천정부지로 솟을 운세입니다. 강의료, 자문료, 혹은 성과급이 예상보다 훨씬 크게 들어옵니다. 2번과 10번 번호가 본인의 종소리를 타고 울려 퍼지는 재물 파동입니다. 건강은 목과 인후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십시오. 목소리에 힘이 있을 때 재물운의 기운도 강해집니다. 따뜻한 꿀물이나 배즙을 마셔 기운을 보호하십시오. 재물은 금융, 법률, 컨설팅 관련 분야에서 독보적인 수익을 거둡니다. 본인의 노하우를 문서화하여 팔거나 계약할 때 최고의 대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 본인의 카리스마에 압도된 아랫사람들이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들이 대신 뛰어주어 본인의 수익 구조를 탄탄하게 만들어 줄 것이니 인색하지 않게 보상하십시오. 조심할 점은 종소리가 너무 크면 주변이 고통받습니다. 본인의 주장을 관철하되 아랫사람들의 노고를 반드시 치하해야 재운이 오래 유지됩니다. 추천번호 2번, 10번, 21번, 29번, 34번, 40번, 보너스 14번. 개띠 여러분에게 2월 1일은 충직한 수호신이 되어 황금 성벽을 지키다 성주로부터 성 안의 모든 보물을 관리할 수 있는 정권을 하사받는 보답의 날입니다. 금전은 신용이 최고의 담보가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정직하게 쌓아온 평판 덕분에 무담보 대출이 성사되거나 거물급 인사의 투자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빌려줬던 돈을 이자까지 쳐서 돌려받는 행운이 따릅니다. 3번과 8번 번호가 본인의 성문을 지키는 황금 열쇠입니다. 건강은 하체의 힘을 기르십시오. 튼튼한 다리로 성벽을 지켜야 복이 나가지 않습니다. 걷기 운동이나 하체 근력 운동이 재물운의 그릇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재물은 부동산 경매나 급매물 투자에서 신이 한 수를 둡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흙 속의 진주 같은 매물을 선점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 위리를 지켰던 인연이 본인에게 보훈을 해옵니다. 그가 가져다주는 정보 하나가 본인의 인생을 바꿀 결정적 단서가 될 것이니 진심으로 환대하십시오. 조심할 점은 성벽 안에서만 머물지 마십시오. 가끔은 성문을 열고 나가 새로운 트렌드를 파악해야 부의 크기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3번, 8번, 17번, 24번, 33번, 41번, 보너스 15번. 돼지띠 여러분은 은하수 바다를 항해하는 황금 블랙홀이 되어 우주의 모든 행운과 별들을 낚아 금화로 바꾸는 천문학적 풍요의 주인공이 됩니다. 금전은 횡재수가 우주 끝까지 닿아 있습니다. 2월의 시작과 함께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날입니다. 5번과 12번 번호가 오늘 본인의 보물 블랙홀을 가동할 행운의 좌표입니다. 로또 1등에 가장 근접한 강력한 기운입니다. 건강은 신장과 방광의 건강을 살피십시오. 우주의 기운이 수분 대사를 통해 몸에 머뭅니다. 맑은 물을 많이 마시고 반신욕을 통해 탁한 기운을 배출하십시오. 재물은 글로벌 투자, 가상자산 혹은 첨단 기술 관련 주식에서 상상 초월의 수익을 거둡니다.
본인의 시야를 세계로 돌릴 때 부의 지도가 완성됩니다. 인간관계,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큰 인물들과 인연이 닿습니다. 온라인이나 화상회의 등을 통해 맺은 인연이 본인에게 막대한 부를 가져다줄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조심할 점은 너무 강력한 흡입력은 주변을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수익을 독식하기보다 주변과 나누는 미덕을 보일 때 우주의 기운이 더 오래 머뭅니다. 추천번호 5번, 12번, 19번, 25번, 36번, 44번, 보너스 22번. 오늘의 띠별, 별자리 행운번호는 AI 정밀 분석 기반의 흐름 예측입니다. 당신의 오늘이 이 숫자들과 함께 빛나길 바랍니다. 댓글에 본인 띠, 별자리 남겨주세요. AI 로또 1등 도전기. 당신의 행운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 다시 만나요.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